아마 그 이름조차 생소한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바다 사람이 아니면 얼굴 보기도 힘들고 아는 사람보다 모르는 사람이 더 많다는 녀석. 낯설어서 더 매력적인 바다의 보랏빛 보물, 군소를 만나러 갑니다. 완도 바다의 축소판이라 불리는 금일 수협 유통센터. 바다에서 나는 제철 해산물이 총출동하는 이곳에서도 군소는 귀한 손님입니다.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 그래요.
자주 안 나옵니까?
예.
항구 바로 옆에 자리한 회센터에서 어렵게 군소를 만날 수 있었는데요. 짙은 보라색 바탕에 흰색의 얼룩무늬, 물컹물컹한 몸매까지. 외모는 비호감이지만 그 맛을 아는 사람이라면 시장에 나오기 무섭게 모셔가는 녀석이랍니다.
무섭게 생겼잖아요. 괴물 같아요. 야. 군소가 이거 생기는 못생겼는데 맛이 엄청 쫄깃쫄깃하고 담백하고 맛있어요. 예. 깜짝 놀래 처음에는 안 먹는다고 무섭게 생겼다 그러잖아요. 뭐 한번 썰어 나가지고 먹으면 더 달라 그래. 맛있어가지고. 네, 이게 일 년 내에 나오는 게 아니고 오월, 유월 나오잖아요. 이게 귀한 거예요.
군소과에 속하는 연체동물로 껍질이 없는 민달팽이와 비슷하게 생겼다고 하여 바다의 달팽이라 불리는 군소. 정약전의 자산어보에는 군소를 굴명충이라 소개하며 모양은 알을 품은 닭 같고 귀는 고양이와 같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와 일본, 중국 등에 분포하며 수심 십 미터 전후의 얕은 바다에서 생활하는 군소. 청정해역을 간직한 완도, 소안도는 군소의 서식지로 유명한데요. 해조류를 갉아먹으며 자라는 녀석들의 습성상 미역이나 파래가 무성한 바위 주변에서 모습을 드러냅니다. 군소는 잡자마자 배를 길게 잘라 내장을 제거하는데요. 이때 몸속에 있는 자줏빛 체액까지 함께 흘러나오는데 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일종의 방어 수단인 거죠.
군소는 바위 틈이나 해조류 사이를 천천히 기어다니며 생활하고 대부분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하지만 바위와 잘 구분이 되지 않는 흑갈색의 보호색을 띠는 데다 주변 환경에 따라 몸 색깔을 수시로 바꾸기 때문에 군소를 발견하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잡았네요.
따라하거나 흉내낼 수 없는 섬 사람들의 숙련된 눈썰미로 녀석들을 찾아내는 거죠.
그냥 이런 데 이렇게 더듬으면 이런 미역도 풀 밑에나 이런 잡초 밑에가 있어요. 짝이 이럴 때는 네 마리, 두 마리 다 이렇게 짝지어서 있어요. 큰 놈, 적은 놈 이렇게 말하자면 이제 암컷, 수컷 이렇게 짝지어서.
삼월에서 칠월 사이 바다국수라 불리는 노란색이나 주황색의 알 덩어리를 낳는 군소. 군소 한 마리가 한 달에 낳는 알의 수는 무려 일억 개. 그만큼 번식력이 뛰어난데요. 때문에 이 시기가 되면 자웅동체로 암수 한 몸인 이들이 서로 짝을 지어 붙어있는 모습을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번식력만큼이나 성장 속도가 빨라 수온이 오르면 한 달 사이에 몸집이 두 배 이상 커지는 군소. 봄부터 여름까지가 몸집도 가장 크고 맛도 가장 좋을 때랍니다.
오늘 한 오십 마리 잡아줬네요.
아, 평상시도 이 정도 많이 잡으세요?
아니 있을 때는 많이 잡고 없을 때는 또 기양도 가고 그래요. 쫄깃쫄깃하니 맛있어요. 기양 삶아서 초장에 찍어 먹어도 쫄깃쫄깃하니 맛있고 초고추장에 무쳐서 먹어도 맛있고 그래요.
이게 언제부터 먹기 시작했나요?
우리 나이에요?
예. 이거 옛날에도 먹었어요?
옛날에부터 먹었어요. 이런 해변가에서 사니까 뭐 언제부터 먹었다고 말할 수 없어요. 어려서부터 어머니 내가 잡아다 줘서 먹어서.
도시 사람들에겐 영 낯설지만 섬 사람들에겐 꽤 익숙한 군소. 자산어보에 의하면 군소는 백 번 씻어 피를 없애지 않고는 먹지 못한다고 적혀 있을 만큼 손질이 중요합니다.
군소는 보통 삶아 먹지만 소안도에선 특이하게 바닥에 껍질을 빡빡 문질러 생으로 먹기도 하는데요. 참기름에 찍어 먹으면 고소한 맛이 그만이고 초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짭조름하면서도 달달한 맛이 입맛을 돋웁니다.
이거는 쌈으로 먹는 놈보다 생으로 먹으면 달달하고 맛있어요. <laughs> 이거 지금 한번 잡숴보세요. 참 기가 막힐 거예요.
아, 달콤하고 진짜 맛있어요. 막 이렇게 삶아 먹으면은 쓴맛이 좀 있고, 바닷가에서 바로 채취 잡아, 잡아가지고 바로 그 껍데기만 문질러 가지고 생으로 먹으면요. 첫째 뭐가 좋은 거니? 해충에 회, 회충 그게 좋고, 두 번째는 아주 입맛이 좋아요. 응. 삶아서 쓴맛 나는데 요건 단맛이 나요. 그, 그게 차이점.
생으로 먹기엔 부담스럽고 특유의 쫄깃한 식감을 제대로 즐기고 싶다면 군소 수육이 제격인데요. 잘 손질한 군소에 물을 조금만 넣어 약 오 분 정도 삶아주면 군소 수육이 완성됩니다. 군소는 다른 해산물에 비해 호불호가 갈리는 편인데요. 맛보다는 바다 향과 식감이 매력적인 녀석이죠. 어떤 이들은 군소의 별난 생김새만 보고 손사래를 치기도 하지만 어떤 이들은 그 맛과 식감이 문어보다 더 낫다고 할 정도.
섬에서는 구명이라고 하거든요. 먹고 싶어도 제마다 어저 구하지를 못하고 잡지를 못해. 이렇게 즐거운
쫀득한 맛은 물론 영양까지 가득 담고 있죠.
이거 잡수려면 꼭 이 머리 있는 데 잡수세요.
군소에 들어있는 것이 이 섬유질이 많아요. 그래서 이걸 이제 이렇게 말하자면 이 위 사람 잘 모르는데 이 섬 사람들은 이런 걸 옛날부터 어르신들도 잘 드셔왔잖아요. 이게 상당히 그 지방질이 적고
어째 저 총각이가 아저씨가 밥 먹게.
굉장히 그 섬유질이 풍부해서 건강식품으로 좋, 좋습니다. 아주.
특히 최고로 치는 부위가 있다는데요.
머리 이 뿔 달려 있는 부분인데 여기 씹으면 상당히 좀 촉감도 좀 이렇게 뭐랄까 좀 이렇게 달콤하면서도 씹히는 미각이 좀 틀려요.
여기가 여러 여러 알이 있어요.
다른 데 비해서. 이런 일반적인 좀 그냥 밋밋한 얘기는 씹으면 씹을수록 더 이게 센 것도 씹으면 더, 더 맛있어요.
이 안에가 뭐
이건 시큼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것은 딱 이렇게
소안도 사람들은 해삼이나 문어보다 군소를 한 수 위로 치기도 하는데요. 달짝지근하면서도 쌉싸래한 맛이 어우러져 자꾸만 손이 가는 녀석이죠.
이걸 막 검은 것을 제거하려니까.
사실 시중에 유통되는 대부분의 군소는 해녀들의 물질로 채취되는데요. 여름철 본격적인 성게철이 시작되기 전까지 포항 호미곶 앞바다에선 군소잡이로 분주해집니다. 바위 틈이나 수풀이 무성한 지역에 몸을 숨기고 있는 데다 몸 색깔이 어두워 군소를 찾기가 쉽지 않은데요. 하지만 삼십 년 넘게 바닷속을 누빈 고수의 눈은 다른 법. 어두운 바닷속에서도 군소를 잘도 찾아내는 해녀들. 가쁜 숨비소리와 맞바꾼 물질로 어느새 망사리가 가득 채워지고 복덩이들을 양손에 든 모습이 의기양양합니다.
어머니 오늘 군소 많이 잡으셨어요?
예, 좀 잡았는데요. 저번에 가면은 많이 못 잡아도 이제 이게 마지막 잡는 거라가 양이 좀 적습니다.
최근 킬로그램당 삼만 원에서 삼만 오천 원을 호가하는 군소. 이제는 자연산 전복의 아성에 도전할 정도로 귀한 대접을 받고 있죠. 독특한 생김새 때문인지 군소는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는데요. 전라도에선 굴맹이, 경상도에선 군수, 제주에선 물에 사는 돼지라 하여 물토색이라 불리기도 하고 머리 위 두 쌍의 더듬이가 토끼를 닮았다 하여 바다의 토끼라고도 불립니다.
움직이는 것도 좀 느리고 또 뿔도 있고 그 이제 그래서 이, 이 바다소 그러니까 군소라고 그렇게 예, 옛부터 그 말이 그렇게 내려온 겁니다.
해녀들이 잡은 군소는 생물이 아닌 삶은 채로 출하되는데요.
창자를 벌써 바다에서 다 뺏어왔기 때문에 삶기 전에는 별로 손질할 게 없고요. 어, 한 십오 분 정도 삶아가지고 깨끗하게 세척한 후에 냉동 보관, 냉동실 일단 냉동된 상태에서 거래처로 여기서 보내요.
몸의 대부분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삶으면 오분의 일 정도로 크기가 줄어드는 군소. 잘 삶은 군소는 경상도 지역의 명절이나 혼례상에도 오르는데요.
군소 없는 잔치는 하나마나라는 말이 전해질 정도랍니다.
삶으니까 크기가 확 줄어드네요.
예, 많이 줄어들죠. 그런데 예, 삶아서 이 정도면 굉장히 큰 거예요. 작은 거는 <laughs> 이 바다에서 주먹만 한 결 하면 요만큼에 적게 돼요. 이 정도는 이 정도면은 세수대야, 세수대야에 한 대야 될 정도가 돼야 이 정도 돼요.
생긴 건 조금 못났어도 보면 볼수록 매력적인 바다의 매력 덩어리 군소입니다. 어떤 이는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고 혼자 즐기고 싶은 맛이라 했습니다. 술안주로, 채소 음식으로 일부 해안 지역에서만 즐겨 먹었던 녀석에서 이제는 조금씩 그 매력을 드러내는 바다의 숨은 보물, 군소. 그동안 몰라서 접하지 못했던 군소의 진짜 매력, 궁금하지 않으신가요?